너를 사랑하고도 늘 외로운 나는 가늘 수 없는 슬픔에 목이 메이고 어두운 방구석에 꼬마 인형처럼 멍한 눈으로 창밖을 바라만 보니, 너를 처음 보았던 그 느낌 그대로, 내 가슴 속에 머물길 원했었지만, 서로 다른 사랑을 꿈꾸었기에난 너의 마음 가까이 갈수 없었네 저 산하늘 노을은 항상 나의 창에 붉은 입술을 부딪혀서 검게 멍들고 멀어지는 그대와 나의 슬픈 사랑은 초라한 모습 감추며 돌아서는. 지 웃음을 보여줘. 저 산안을 노을은 항상 나의 창에 붉은 입술을 부딪혀서.